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나는 왕에게 술을 따르는 일을 맡았다. 왕에게 술을 따라 드리는 어느 날 왕께서는 나의 안색이 평소와는 달리 좋지 않은 것을 보시고는 안색이 좋지 않구나, 아픈 것 같지는 않은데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너무나도 황공하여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소신의 조상이 묻힌 성읍이 폐허가 되고 성문들이 모두 불에 탔다는 소식을 듣고서 울적한 마음을 가누지 못한 탓입니다 하고 아뢰었더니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왕께서 또 나에게 물으셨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왕에게 말씀드렸다. 임금님께서 좋으시면, 임금님께서 소신을 좋게 여기시면 소신의 조상이 묻혀있는 유다의 그 성읍으로 저를 보내주셔서 그 성읍을 다시 세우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의 왕후도 왕 옆에 앉아 있었다. 왕은 그렇게 다녀오려면 얼마나 걸리겠느냐, 언제쯤 돌아올 수 있겠느냐 하고 나에게 물으셨다. 왕이 기꺼이 허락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나는 얼마가 걸릴지를 말씀드렸다. 나는 왕에게 덧붙여서 말씀드렸다. 임금님께서 좋으시다면 소신이 유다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유프라테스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내는 친서를 몇 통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또 왕실 숲을 맡아보는 아삽에게도 나무를 공급하라고 친서를 내리셔서 제가 그 나무로 성전 옆에 있는 성채 문짝도 짜고 성벽도 쌓고 소신이 살 집도 짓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선하신 손길로 나를 잘 보살펴 주셔서 왕이 나의 청을 들어주었다. 왕은 나에게 장교들과 기병대를 딸려 보내어 나와 함께 가게 하였다. 그래서 나는 길을 떠나 유프라테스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로 가서 왕의 친서를 전하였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노릇을 하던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이 소식이 들어갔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의 형편을 좋게 하려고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서 몹시 근심하였다고 한다.
어느덧 팔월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무더운 여름, 또 긴 장마 잘 견뎌오시고 여기까지 오신 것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또 학개, 스가랴 이런 말씀들을 쭉 보면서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가 됩시다. 다 성전, 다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이 말씀 안에 우리가 교회가 됩시다 라는 말씀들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느헤미야 일 장에서 기도가 시작입니다 라는 말씀 나눴습니다. 느헤미야, 기도의 사람, 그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해 가시는 그 일의 시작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은 위로하신다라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포로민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그는 왕의 술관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직위에 오르는 그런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됩니다. 어느 날 이 느헤미야가 고국의 성문이 불타버리고 성읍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하나니의 소식을 접하고서 너무너무 가슴 아프고 고통스러워 울게 됩니다. 이게 느헤미야의 일 장에 나오는 첫 반응이었죠. 나라를 생각하니, 무너진 조국을 생각하니 가슴이 답답하고 탄식밖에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나라 또 우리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은 눈물이 쏟아져 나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느헤미야는 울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울고 난 다음에 기도하지요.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이 말을 듣고서 나는 주저앉아서 울었다. 나는 슬픔에 잠긴 채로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울고 주저앉아 있는 것만이 아니라 느헤미야는 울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느헤미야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열어가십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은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에 크게 세 가지였다고 우리가 살펴봤죠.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신 두려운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느헤미야는 지금 고국이 무너져서 소망도 없고 너무 안타까운 자신의 상황이 너무 불쌍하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상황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상황보다, 지금보다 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을 느헤미야는 바라봅니다. 이게 느헤미야의 기도의 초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기도할 때 저들이 죄를 졌습니다 이러지 않고 백성들의 죄를 나의 죄로 고백합니다. 그것이 느헤미야의 회개의 기도였지요. 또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귀한 기도의 내용이 있었는데요. 느헤미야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잘 된다면서요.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백성은 잘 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며요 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느헤미야가 기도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제 뒤에서 보겠습니다만 예루살렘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공사를 시작하고 성벽을 재건해 내게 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이 장인데요. 일 장이 기도가 시작입니다 라고 하는 거였다면 이 장은 기도가 열쇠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인데요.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 니산월은 페르시아의 달력이거든요. 유대 달력으로는 정월이에요. 우리로 한다면 요즘 우리 태양력을 하는, 쓰는 우리나라로 한다면 한 삼월, 사월경에 해당됩니다. 근데 일 장에서 고국이 성읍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고 하는 그 슬픈 소식을 들었던 게 일 장에서 기슬르월이었어요. 이건 언제냐면은 구월이에요. 구월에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이 장 일 절 정월이 된 거예요. 사 개월 정도가 흐른 거죠. 그 사 개월 동안 느헤미야가 뭘 했을까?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느헤미야서 전체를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건데 뭐냐면은 느헤미야는 기도했을 거예요. 우리는 그 사 절에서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왕께서 나에게 물으셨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느헤미야는 그냥 이 사 개월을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구월부터 정월이 될 때까지 느헤미야는 기도했을 거예요. 분명히 기도했어요. 왜냐하면은 느헤미야서 전체를 놓고 보면은 항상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일 장 사 절, 이 장 사 절에서 보면은 성읍이 무너지고 다시 짓기 시작할 때 느헤미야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 장 구 절, 오 장 십구 절, 육 장 구 절, 십사 절에 보면은 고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느헤미야의 모습은 기도하는 모습을 성경이 보여줘요. 십삼 장 십사 절에 가서 보면은 성벽을 다 짓고 난 다음에도 느헤미야는 이제 다 끝났다. 그리고 나서 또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느헤미야서 곳곳에 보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느헤미야를 우리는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네 달이 지나는 동안 일 장에서 사 장이 오는 동안 느헤미야는 정말 바빴을 거예요. 할 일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고 가면은 고국에 가면 이런 이런 해야지. 문은 불탔다는데 이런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 성읍은 무너졌다는데 어떻게 일을 시작할까? 마음이 분주하고 몸도 아마 바빴을 거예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사 개월을 기도로 준비합니다. 빌 하이벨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시카고의 윌크로익이라고 하는 교회인데요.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인데요. 그분이 쓴 책에 이런 책이 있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조금 뜨끔하죠. 아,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바빠서 예배할 시간도 없고요. 바빠서 교회 나올 시간도 없고요. 근데 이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기도를, 예배를 생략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기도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 이 책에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강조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그게 뭐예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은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다른 게 아니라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기도가 열쇠입니다. 기도로 문제와 상황을 풀고 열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이 느헤미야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장에서도 느헤미야는 어떻게 기도했는지 몇 가지 느헤미야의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죽음을 각오하는 기도가 느헤미야의 기도였어요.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색이 좋지 않구나. 왕이 물어보는 거예요. 안색이 좋지 않구나. 아픈 것 같지도 않은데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너무나 황공해서. 개역개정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내가 크게 두려워했다. 왕이 어느 날 안색이 안 좋은 걸 물으니까 덜컥 이 느헤미야가 겁이 났던 거예요. 왜냐면요, 왕 앞에 늘 좋은 얼굴로, 밝은 얼굴로, 기쁜 얼굴로 가야 되잖아요. 신하의 도리 아니에요? 만약 지금 술을 바치는 이 술관원이 느헤미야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안색이 안 좋은 얼굴로, 몸이 안 좋은 상태로 왕 앞에 나가면, 아니 그렇게 나갈 수도 없는 거였고요. 만약 그렇게 나가면은 아마 느헤미야를 처단해도 아무런 억울하다고 하소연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에스더서에서도 봤지만 왕, 왕후라 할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나갈 수 없었던 시대가 바로 페르시아의 그런 시대였어요. 하물며 왕에게 술을 올려 바치는 비서의 역할을 하는 이 느헤미야가 좋지 않은 안색으로 왕 앞에 나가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왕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 안색이 안 좋은데 뭔 일 없어? 그래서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은 덜컥 느헤미야가 겁이 났던 거예요. 두려웠어요. 근데 사 절에요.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왕이 또 나에게 물으셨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서. 느헤미야의 기도는 죽음을 각오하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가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느헤미야 앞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왕의 마음의 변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바로 그 기도 때문에 자신의 모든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기도가 열쇠였던 겁니다. 또한 느헤미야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 하나는요, 느헤미야의 기도는 지혜로운 말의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게 지혜로운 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 신앙의 생활뿐만 아니라 기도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지혜로운 말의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 돼요. 삼 절에 너 안색이 안 좋은데 무슨 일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삼 절에 이렇게 대답하죠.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왕이 아, 느헤미야, 너 수색이 안 좋은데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데 무슨 일 있어? 그런데 느헤미야는 아, 주님, 제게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런 고민이 있고 이렇게 준비해야 될 게 있고 너무 바쁩니다. 이런 얘기 하지 않고요. 임금님, 만세수를 하옵소서. 임금님, 만수무강하시기를 빕니다. 왕의 건강, 왕의 평안, 왕의 안위를 걱정하고 먼저 인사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임금님, 만세수를 하옵소서. 먼저 임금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임금을 위로하는 지혜로운 기도의 사람이 느헤미야였습니다. 또 하나 느헤미야의 기도는 팔 절에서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또 왕실 술을 맡아보는 아삽에게도 나무를 공급하라고 친서를 내리셔서 제가 그 나무로 성전 옆에 있는 성채의 문짝도 짜고 성벽도 쌓고 소신이 살집도 짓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선하신 손길로 나를 잘 보살펴 주셔서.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이 움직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열쇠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책을 쓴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 열쇠는 기도이지 일, 프로그램이 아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에게서의 기도는 뜬구름 같고 헛된 일처럼 보입니다. 기도한다고 뭐가 바뀔까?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그렇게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기도가 너무 어리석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눈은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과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보다 크고 문제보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그 사람을 찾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평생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삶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았던 사람, E.M. 바운즈라고 하는 사람이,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교회 부흥은 돈 많은 사람이나 머리 좋은 사람에 의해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교회에 가장 필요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부흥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분명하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것에서 실패해도 기도에는 결코 실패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주시려고 무한한 보화를 준비하고 가지고 계시고 쌓아놓고 있습니다. 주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은 상상을 초월하지만 오직 기도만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움직일 수 있고 하나님의 손이 일할 수 있도록 열쇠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E.M. 바운즈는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귀에 들리고 그분의 마음을 만지고 그분의 손을 움직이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열쇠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씨를 뿌리고 기도로 열매를 거두어야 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그는 시작하기도 전에 먼저 기도했고 벽에 부딪힐 때마다 기도했고 항상 기도했고 마지막에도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로 살았던 느헤미야처럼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장애물, 때로 우리가 벽을 만나고 병도 만나고 어려움도 만나고 고통과 아픔을 만날 때마다 그 모든 문제를 열어가는 열쇠로 기도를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